내가 운기가 열리기 시작한다는 거야.
어,
무슨 일인지 알지? 뭔 말인지 알지?
네.
어, 그러면서 뭐가 있냐? 막혀있는 기운이 뚫려서 갈 때는 이런 일들이 주변에서 막 일어나.
선생님, 갑자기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 징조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응, 응, 응.
그러면 역으로 갑자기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꽁돈.
아, 횡재수. 어, 자다가도 벌떡 생기는 꽁돈.
네,
좋은 일이 들어오는 경우.
네, 네.
어.
그게 너무 궁금합니다.
아, 이거는 다른 거 체크할 필요가 없어.
어,
내가 좋아지려고 하잖아.
네.
그러면 생각지도 않게 선물을 받는다.
선물,
어. 내가 뭐 생일이라든지 기념일이라든지, 맞지? 뭐 연인 관계끼리는 뭐 백 일, 삼백 일, 일 년 뭐 이런 거 있고, 뭐 부부끼리는 뭐 결혼기념일, 생일 뭐 이런 거 있지?
기념일. 네.
이런 거 외에도 타인한테 선물을 받는 거야. 그게 이제 좋은 선물이든 나쁜 선물이든, 아, 그러니까 크고 작고의 차이는 있겠지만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정성스러운 선물을 준다라는 거는 내가 운기가 열리기 시작한다는 거야.
어, 네. 어,
무슨 일인지 알지? 뭔 말인지 알지?
네.
어, 그러면서 뭐가 있냐? 이렇게 되면서 운기가 막혀있는 게 풀리기 때문에 돈이 생긴다는 건 뭔 줄 알아? 잃어버렸던 물건들.
어,
우리가 통장에도 얼마가 있었는데, 그지?
네.
어, 이게 있는지도 몰랐는데 은행에서 연락이 온다든지, 아니면 좋은 제안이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내가 어디다 투자를 했어.
네. 네.
갑자기 그 주식이 올라갔고 돈이 돈다든지, 막혀있는 기운이 뚫려서 갈 때는 이런 일들이 주변에서 막 일어나.
어,
그리고 선물을 받는다라고 했다는 거는 내가 그랬잖아. 내가 기운이 좋아지려고 하니까 주변의 인맥도 달라져.
음,
좋은 사람들. 그리고 내가 밥을 열 번을 살 일을 열 번을 얻어먹는 일이 생겨.
갑자기.
어, 왜냐면 내가 그동안에 이렇게 좋은 인맥을 만들어서 관계를 갖잖아. 그 사람들이 좋은 일이 생겨서 내가 대접을 받는 일들이 생겨.
오, 네.
무슨 말인지 알지? 그게 돈이 생긴다는 거야.
아,
그러다 보면은 정말 어디다가 응모 같은 거 있잖아.
네.
우리가 경품 같은 거.
네.
어, 심심풀이로 했는데 거기 당첨이 되는 거고. 어, 이런 일들이 내가 운기가 좋아지는 거.
음,
그거를 이제 횡재수라고도 하잖아.
네.
어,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하는 거야.
음,
그리고 몸이 가벼워지기 시작을 해. 그리고 괜히 막 즐거워져.
신나고.
어, 신나고, 그리고 집에 있는 것보다 밖에 활동이나 여행이나 뭔가에 대해서 자꾸 밖으로다가 나가죠.
네. 음,
이러면서 생겨나는 일, 빵을 샀는데 원 플러스 원이 생기거나 서비스를 많이 받는다거나 이런 게, 즉 내가 말하는 금전은 뭐냐?
네.
눈으로 다 보이는 화폐도 좋지만 시간이 곧 금전이기 때문에 시간의 가치는 돈으로 환산이 안 되잖아.
아, 네. 네.
거기에 즐겁게 더불어서 좋은 일들이 생기고 내가 원했던 결과들이 생기는 게 나는 꽁돈이 생긴다라는 거.
어,
이렇게 표현을 해드리고 싶어.
선생님, 그럼 약간 번외 질문인데요.
응.
어, 그 남한테 선물을 받는 게 아니라 지나가다가 돈을 줍는 일이 생겼어요.
음. 그것도 좋은 일이지.
어,
어, 그 돈을 주었다는 거는 내가 그 돈을 사용해야 될 곳이 생긴다는 거야.
네.
우리가 돈을 주었을 때 동전은 제가 줍지 말라고 얘기를 했어.
아, 나,
근데 지폐는 나한테 기운을 복돋아서 불러갖고 오는 거니까 지폐를 주술 일이 있으시면 눈치 보지 마시고 얼른 가서 주스세요. 어, 주워야 돼. 주워서 그거를 좋은 곳에 잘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어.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도 천무와 함께 천무가 말하는 꽁돈, 금전은 뭐냐? 여러분들의 인생의 시간입니다. 지나가는 인생의 시간에 돈은 시간이라 가치 환산을 할 수 없습니다. 즐거운 일이 많아지시고 내가 타인과의 관계가 좋아진다라고 하시면요, 여러분의 막힌 운기는 열려서 가신다는 얘기입니다. 오늘도 천무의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들 모든 분들이 시간에 금전이 많이 생기시기 천무가 늘 항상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천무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